주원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요즘 최근에 했던 게임 로블록스라고 아시죠? 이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가끔 했었는데 저는 이게 그냥 단순한 블럭 게임, 그냥 잼민이 게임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하면은 많이 시청 연령이 낮아질까봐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클래스가 다릅니다. 여러분들 잼민이들이 미치는 게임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언더테일 말고 어몽어스 나왔네요. 바로 어몽어스인데요. 이게 퀄리티가 개쌉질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완전 클래스가 달라요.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일단 이거 어몽어스 시작할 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봐봐 얘들아, 야 퀄리티가 남달라. 나 진짜 어몽어스 쓰리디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 모자도 있고 그냥 어몽어스랑 똑같아. 근데 여기 뭔가 있냐면은 사기꾼이 대기. 사기꾼 되려면 현질하면 돼요. 어른의 힘을 보여주마. 어른의 힘을 보여주마 이 자식들아. 이게 누가 봐서 로블록스냐 이게. 미친 퀄리티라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진짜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 개쩝니다. 와, 와 퀄리티 보세요. 그리고 이거 위에 왼쪽에 쓸 수 있는 것도 똑같아. 애들 죽일 수 있고, 그리고 맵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뭔가 미션 하는 척, 미션 하는 척 해주고. 오, 우리 팀 눌렀나 보다. 사보타지도 쓸 수 있어요. 사보타지도. 이때 누군가를 죽여야 되는데. 죽여고 도망가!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잘 도망갔다 도망갔다 잘 도망갔다. 오케이 잘 도망갔다 잘 도망갔다. 어, 어 떨려. 어 누군가 발견했어. 나 안 들켰어. 어, 똑같죠 여러분들. 투표창도 똑같죠? 후 누구야? 난 몰라. 모르지. 왜냐면은 안 들켰으니까. 이때는 스킵하는 게 나아. 오야 나, 나 들킬 뻔했다. 와 나 찍힐 뻔했다. 와 와 야 나 나 찍힐 뻔했어. 와. 자, 아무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안 꺼졌다. 어, 번역도 쿨해요. 나 너무 무서워. 나 범인 아니야. 나 너무 무서워. 어, 여러분들 이 퀄리티 미치지 않습니까? 이거 그냥 그냥 러브. 야, 야, 니가 닫으면 어떡하냐. 근데 이거 벤트 없나? 벤트? 벤트 없습니까? 벤트? 죽여라. 어, 써져 있어. 죽여라라고. 나가! 내 머릿속에서! 나는 살인을 저지르고 싶지 않아. 근데 죽여라라고 써져 있어. 어? 왜, 왜, 왜 눌렀지? Purple? No! No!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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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m not, I'm not. 안 돼! 나 뭐 했다고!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아, 현질했는데! 아, 나 현질했는데 어떻게 들킨 거지? 그러면 살인자 말고 한번 임플란트 말고 크루원 해볼게요. 크루원. 못해요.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여기 뭐야 여기 왜 넘어와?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아니 뭐야 갑자기 여기 왜 넘어와? 아 맞네 맞네 맞네. Hi 반갑다. 누가 봐도 시청자다. 오케이 누가 봐도 시청자였고요. 아 잘못 들었다 얘들아 미안해. 아 또 잘못 들었어. 오케이 크루메이트. 자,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도 똑같아.
어, 이렇게 미션. 아이씨, 아유 뭐야, 근데 이거 쓰리디라니까 더 무섭다. 야, 실제로 더 떨린다. 아, 이 벤트 있네. 오우야, 야, 깜짝이야. 전기, 전기, 전기 고치러 가야 돼. 전기 고치러 아무도 안 오냐 이 자식들아. 전기가 아니었냐? 미안하다. 전기는 내 미션이었구나. 산소구나. 미안하다 얘들아. 아, 밍나 미안하다 얘들아. 졌어? 일단은 이동해서 저 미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쓰리디라서 약간 더 무서워. 어, 이렇게 작업도 왜 쫓아오냐? 쫓아오지마 띠떼끼야. 어, 얘 미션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린은 아닌 것 같아. 얘 너무 리얼했어 연기가. 넌 마피아가 아닌 거 확실해. 오케이, 초록색은 오케이 impostor가 아니야. 어, 약간 짙은 초록색은 impostor가 아니야. 좋았어, 가다. 오야, 야, 야, 야. 오야, 누구야? 어, 걔가 죽었어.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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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쟤랑 나랑 같이 있었는데 검정 아니면 연두야. 검정 아니면 연두야 이거는. 근데 일단 검정이 나 쫓아다녀. 싸가지가 없어. 검정! 범인은 바로 너야 이 새끼야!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진실은 언제나 하나. 범인은 이 안에 있고 그 범인 바로 너야! 뭘 봐 핑크 새끼야. 야, 너 마피아 아닌 거 다 알아. 저런 애들이 꼭 impostor 아니야. 겁만 주면서 impostor가 아니야. 일단 보라색 너 연기인지 아닌지 보겠어. 아, 오케이, 넌 연기자가 아니군. 오케이, 보라 패스. 산소고갈, 산소고갈. 일단 산소고갈부터. 아까 아까 같은 일이 있으면 안돼. 산소고갈부터 하러 가자. 오케이, 다 오고 있어. 안 오면 수상해. 여기 여기지. 어디 어디야? 산소고갈 여기 아니냐? 여기 아니 아니야? 아, 애, 애들아? 애들아? 어, 얘들아 삼 초, 이 초, 일 초 어떻게든 해봐. 어? 왜 산소고갈이 안 뜨지 왜? 이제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이번 이겨보자. 너무 이상한 짓 많이 했다. 일단 이거 나 미션 한다. 뭐야 이거 똑같아 미션도. 오케이, 연기 아닌 것 같은데 주황 핑크는 시간대가 나랑 비슷하게 끝나면은 연기 아니야. 어, 핑크 살짝 수상해. 저렇게 빨리 끝날 리가 없어. 핑크도 뭐야? 이거 핑크다. 여러분들 알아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김재원 코난이죠. 범인은 핑크입니다. 저의 완벽한 추리. 일단 믿고 따라와 주시죠. 일단 믿고 따라와 주시죠. 범인은 핑크가 확실합니다. 핑크는 마치 연기를 했어요. 자기가 미션을 하고 있다라는 듯한 사람들한테 착각을 주기 위해서. 하지만 그는 너무 빨리 더 미션을 수행하고 말았어요. 사실상 그거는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핑크가 범인입니다. 이 세상에 범인은 단 하나! 범인은 너야 바로 개새끼야! 잘 가라 핑크. And impostor. Goodbye 핑크, 핑크퐁.
Checkmate. Checkmate. Love and peace. <laughs> 역시 핑크퐁, 너 나보다 조회수 잘 나와. 싸가지 없지. 난 너한테 열등감을 느끼고 있었다 사실. <laughs> 그래서 죽인 거였는데 잘 맞아 떨어졌군. 개꿀. 너 왜 벤트 타려고 했어? 너 벤트 타려고 했지? 딱 걸렸어. 너도 잘 뒤져라. 나한테 딱 걸렸어. 오! 와, 나 진짜였어? 와, 너 뭐야? 얘들아! 나 진짜 맞췄어! 나 진짜 유명한? 나 탐정 아닐까? 와, 야, 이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봤지? 나 죽인 거 봤지? 나 진짜 남도일? 안녕하세요, 남도일이에요. 하하하하. 이것이 바로 진정한 탐정이죠. 이게 바로 어몽어스, 한때 유튜브에서 많이 올렸던 유튜브의 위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제 자신 대단하군요. 무서워요. 잘 가라 연두. 김재원 하드 캐리. 젠장, 내 자신 너무 섹시해. 어떡해, 너무 사랑스러워 내 자신. 아, 너무 섹시해. 아. <laughs> 예, 이겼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야, 로블록스 퀄리티 오지네요 여러분들. 심심할 때 유튜브 뽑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로블록스 이렇게 퀄리티 개쌉 지리는 거 있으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리고요. 다른 게임도 어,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 로블록스 말고도 이저것 이것저것 게임 많이 하니까. 네, 여러분들 아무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야, 근데 퀄리티 진짜 오지긴 한다.